မင်္ဂလာပါ ကျွန်တော့်နာမည် 성윤재ပါ ကျွန်တော် 흔히세 똥옌네 ကျွန်တော် 부산 네ပါ ကျွန်တော် ကျွန်တော်နဲ့ 나경 네 현가အတူတူ 코이카 서포터즈 လုပ်ချင်တယ် ကျေးဇူးတင်ပါတယ်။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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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도 그렇게 느꼈어.
맨 마지막에 잘 부탁드립니다요. 뭔가 그걸 것 같아요.
맨 마지막은
<laughs>
<laughs> 아,
감사합니다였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비슷하잖아.
그러면 어떤 말을 했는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?
네, 일단 မင်္ဂလာပါ가 안녕하세요라는 미얀마어고요.
밍글라바.
그리고 저 일단 만나서 반갑습니다라고 이제 인사를 드렸고, 이제 제 이름과 이제 나이 스물세 살, 저는 이제 스물세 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옆에 있는 나경이와 현이 형과 같이 코이카 서포터즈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로 이제 인사를 지었습니다.
어, 네.
음,
미얀마어는 듣기 쉽지, 저희가 접하기 쉽지 않은 언어인데
네.
네,
들어볼 수 있는 기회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으로 나경 씨의 전공어는 무엇일까요?
감사합니다.
저는 독일어를 전공하고 있습니다.
네, 독일어입니다. 그럼 나경 씨의 자기소개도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네, <laughs> 네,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Ich heiße 나경민. Ich studiere an der 부산 외국어 Universität. Danke. 네.
어,
<laughs> 네.
짧지만 강렬했네요.
어, 다시 한국어로 한번 더 말씀해 주세요.
네. 제 이름은 민나경이고요. 저는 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고 말했어요.
아,
네.
어,
네, 그 다음 현 씨.
네.
현 씨가 지금 아까부터 굉장히 앞에 두 분 하시는 걸 초조하고 뭔가 흐뭇하게 쳐다보신 것 같은데 이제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이, 저, 어, 아니, 저, 저는 안녕하세요만 준비해왔는데 이 둘이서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하는지.
아, 아, 사전 협의가 안 된 길이에요?
네, 네.
어, 일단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
네, 현 씨의 전공어는 무엇이죠?
베트남어를 전공하고 있어요.
네, 베트남어를 전공하는 현 씨의 작은 자기소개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겠습니다. Xin chào các bạn, tôi tên là Kim Hyun, sinh viên mới. 어, cảm ơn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아,
못하겠어요.
저 까먼 알아요.
뭐요?
네,
감사합니다.
맞아요.
신짜오 안녕하세요.
맞아요.
저 동남아 여행 좋아해가지고.
아. <laughs>
아,
네.
네, 신짜오.
너무 잘 알아들으셔서 제가 설명을 해야 하는지.
네. 아, 그래도 소-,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짧게 해석 부탁드릴까요?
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김현이고 신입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만 얘기했습니다.
음,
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럼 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이렇게 미얀마어, 독일어, 베트남어를 배우시고 있는 세 분의 매력은 어떤 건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라마. 음, 본격적으로. 음.